삼촌 엔터테인먼트. 안녕하세요, 삼촌이요. 백 일 동안 카드 까기 프로젝트 칠십사 일차 이올시다. 오늘 삼촌이 준비한 카드는 이브이히어로즈 다섯 팩이옵시다. 그러면 시작해 보겠소이다. 스노프리 배지 나왔소이다. 샤미드 V, 엔테이 홀로그램, 백솜모카 홀로그램. 자, 브이맥스 이상이 나온 것 같소이다. 이번에는 리피아 브이맥스. 자, 이렇게 다섯 팩을 모두 까 보았소이다. 오늘 나온 카드는 리피아 브이맥스, 샤미드 V. 그럼 삼촌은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시오. 끝!